안녕하세요. 당당히 당당히 든든이가 왔어요. 우와! 괜찮지? 든든이. 네, 실시간에서 갑자기 생각났거든요. 나를 위해서 싸워줄 수 있는, 또 내가 누군가를 위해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내가 든든한 당당이를 위한 병풍이 돼줄게요. 여러분도 날 위해서 응원해주세요. 아이고, 오늘의 사연. 이것도 두꺼운데요. <laughs> 오늘 또 두껍네요.
다들 요즘 힘든 분들이 많아.
음, 코로나다 보니까. 자, 안녕하세요. 스파 때부터 선생님의 영상을 봐왔고 현재는 구독하고 있는, 어? 남자예요. 서른일곱 살 남자. 이제 머리에 넣어놔야 돼. 남자. 제 이야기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야 할까 고민하고 또 고민했지만 정리는 안 되네요. 삼십칠 년 동안 살아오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집이라는 울타리에 섞이지 못해 혼자 방황하던 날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계시고 동생도 있지만 언제나 저는 혼자였습니다. 고등학교 때 진로 문제로 부모님과 마찰이 있은 후 저는 공부도 꿈도 인정받지 못한 채 시간을 보냈습니다. 음, 대학교 때 세상에 이렇다는 걸 알아버린 걸까요? 사고는 치지 않았지만 밖으로 혼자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혼자 바람 쐬러 차 끌고 바닷가에 갔다 오기도 하고 생판 모르는 사람을 만나보기도 하고 그렇게 부모님의 울타리 밖을 벗어나기 위해 혼자만의 발버둥을 쳤습니다. 음, 그럼 부모님이 문제인가? 군대 제대 후 재수를 하고 싶었지만 부모님께서 두 손 두 발 들고 극구 반대를 하셔서 그냥 다니던 학교를 꾸역꾸역 다니긴 했지만 또 부모님이네. 역시 학교도 제대로 적응 못하고 휴학을 반복했습니다. 그때 때문인지 대학교는 딱 십 년? 미국이에요? 십 년? 십 년 만에 간신히 졸업을 했습니다. 우와. 그동안 해보고 싶은 공부가 있어 알바하며 학원 다니며 공부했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았습니다. 그러다 돈을 본격적으로 벌고 싶어 다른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일을 하면서 돈은 벌었습니다. 하지만 돈은 안 모이더군요. 대신 건강을 잃었지요. 아이고, 그러셨구나. 너무 무리해서 일을 해서. 그 때문인지 몸에 병을 얻어 평생 약을 먹어야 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결혼 적령기를 넘겼고, 그렇죠. 서른일곱이면 주위의 결혼 성화에도 모른 척하며 결혼은 사치고 속박이다. 배우자와 내 아이를 제대로 케어할 자신이 없다는 핑계를 대며 그저 넘기며 생-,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는 부모님의 사업체에서 일을 도우며 월급은 아니지만 용돈 정도만 받고 일하고 있고, 이 일도 장기적으로 보면 하향세라 이 일을 계속해야 하나 고민도 있습니다. 사업자 명의가 현재 아버지로 되어 있는데 아버지께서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 저에게 사업자 명의를 넘기시기 희망하고, 아, 저는 계속 받기 싫다 미루고 있고, 음, 오로지 내 것이 되어 관리하는 것이 자신이 없습니다. 음, 지금도 마음속으로는 그냥 아무도 나를 모르는 곳에 가서 혼자 살고 싶다. 아, 현실을 그렇게 음, 그렇지 못하죠. 그쵸? 마음앓이만 하고 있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뭐가 꼬여서 내 인생이 이렇게 되었을까 생각하지만 내가 답을 내릴 수 없는 영역인지라 현실에 맞춰 살고는 있습니다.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해도 제 마음이 보이질 않아. 아, 답을 들은 적이 없네요. 그래서 더 답답합니다. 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죽음이라는 게 무섭긴 하지만 때론 그냥 이대로 죽어도 난 손해볼 건 없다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왜 다 죽는데?
그러니까요.
왜 그래?
다들 힘든가 봐요.
그래. 저는 어떻게 할까요? 그동안 세상을 너무 막 살아서 그런지 여러 제약이 생겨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직도 많지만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제 이야기를 한 적은 없는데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 정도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그러시구나. 아, 어떡해요. 왜 다 죽는데. 음, 위의 내용은 어떤 병인지 차마 밝히지 못했지만 선생님께로 따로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 따로 남깁니다. 음, 음. 근데 왜 다 죽는데? 인명은 제천이라고 태어나는 데는 순서 있어도 가는 데는 순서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일단은 지금 일을 소소하게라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 지금 일에 충실해서 내가 앞으로의 일을 생각해서 그 무게에 쓰러지고 눌리고 갇히지 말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있잖아요. 그리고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죽는 거 여러분 쉽지 않아. 팔자에 있으니까 죽어요. 단명사주가 있어야 죽어요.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내 몸에 세균이 번식하라는 사주팔자가 있어요. 가늘고 길게 꾸준히 아파야지 죽는 건 없다. 단명인가요? 네, 단명입니다. 그래서 언제 언제 조심하세요. 근데 지금 우리 사례자는 부모님이라는 그늘이 나를 여지껏 속박은 했어도 부모님이라는 그늘 아래 다시금 들어가셨잖아. 거기서 어쨌든 손가락이라도 움직이시잖아. 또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어쨌든 약은 드시고 계시잖아. 낙담하지 마세요. 치료를 할 수 있다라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희망을 갖고 있어요.
약이라는 걸 드시고 계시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그늘, 부모님의 그늘에 있으니까 그냥 그거에만 충실하세요. 나는 슬슬 운동도 하시면서 내가 처해져 있는 거에서 나가려고 하는 본능이 있으니까 자꾸 답답해지고 벗어나고 싶은 욕망이 있고 욕심이 있으니까 이 선을 못 넘는 거에 스트레스를 받는 건데, 그러지 말고 이 선에서 오 일째 근무하고 주말은 나에 대한 시간을 가지면서 캠핑을 가든 뭐를 하든 하시고, 나는 그냥 지금 있는 그 위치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지금 있는 그 위치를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우리 당당이가 오래 사는 것도 보이고 희망을 안 잃을 것도 보여요. 든든이한테 언제든 사연 보내주세요. 든든이한테 언제든 두드리시면 우리 감독님이 사연 또 읽어줄 거예요. 지금 여기 말씀 썼듯이 사연을 보내는 게 첫걸음이라고 했으니까 또 보내주시고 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방송에서도 보고 댓글로도 항상 안부 묻고 하자고요. 그러면 내 사람이 있구나, 나를 항상 신경 써주는 사람이 있구나가 그 선이 안 보이게 될 거예요. 혼자 맨날 쳇바퀴 돌듯 일만 하니까 답답했잖아. 그러면 유튜브 은혜무당 들어와요. 오늘은 저 이랬어요. 와, 그러셨어요? 댓글놀이 하면서 새로운 희망이 있구나. 나를 신경 써주고 걱정해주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구나. 그러면 그 선이 안 보여. 그게 방법이에요. 그래야 병도 오래 이겨낼 수 있고 약효과도 금방 들 수 있어요. 희망이잖아. 누군가와 기댈 수 있는. 그거를 의지하는 은혜무당 유튜브 들어와서 댓글놀이 하시자고요. 아셨죠? 희망은 있어 보여요. 괜찮아요. 마흔, 오십 앞자리가 바뀌는 나이가 돼도 나는 당당이가 계속 있을 거로 보여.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유튜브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